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예쁘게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원래 예뻐요. 오늘 사실 리더님을 만난 건 40대 아줌마가 보는 사실 20대 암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음, 많이 많이 준비했어요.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사업 진행하는 게 처음에 어떻게 해서 리더님은 어떤 꿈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암웨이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음, 개인적으로는 <laughs> 친구들하고 막 놀고 술도 마시고 밥 먹는 거를 다양한 사람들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때마다 저는 갑자기 뭔가 돈 결제하고 싶으면 욕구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즘에는 마돈나?
마돈나.
마돈나가 되고 싶은 게 하나의 꿈이 생겼어요. 마돈나 혹시 뭔지 아세요?
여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마지막에 돈 내고 나가는 사람.
좋네요.
<laughs> 좋죠.
네.
아, 좀 그 마돈나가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그 여행 갈 때 개인적으로 주말에 여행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음,
여자친구랑도 가고 친구들이랑도 가는데 항상 갈 때 걸리는 게 혹시 예전이 뭐예요? 여행 갈 때 딱 걸리는 게.
숙박료?
아, 그쵸. 숙박료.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제가 여수를 딱 가고 싶어가지고 딱 검색을 했더니 제일 좋은 호텔이 1박에 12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네. 너무 비싸요.
사진으로 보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갈 수 없는 그 안타까운 현실.
아, 네네.
근데 뭔가 이 암웨이라는 수단으로 한정적인 직장의 월급에 좀 멋있게 살고 싶잖아요. 영화하고.
그렇죠.
그래서 좀 경제적인 여유?
가오가 있지.
네. 태어나가지고 돈 잘 벌고, 그게 두 번째 꿈입니다.
네네.
경제적인 자유.
좋네요. 저도 그런 번째는 하면서
또 세 번째는 개인적으로 배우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악기를 되게 좋아해요.
뭘요?
네, 그래서 저는 플룻을 굉장히 잘 불러요.
악기, 뭘 할 수 있어요? 오, 정말요?
그래서 대회도 나가서 상도 받아왔고 관악기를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색소폰에 꽂혀가지고
오, 오, 진짜. 볼 줄 알아요?
아니요, 배워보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 <laughs> 욕구가 있다는 게.
어, 좋네요.
네.
그리고 사실, 뭐, 사업도 진행하고, 또, 직장도 다니고 있잖아요. 또 연애도 지금 하고 있는데, 세 가지를 다 한다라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가 연애를 하니까, 주말 같을 때, 같이 여행 다니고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미팅장에 가야 하고, 어떻게 타협합니까? 어떻게 해요? 그럴 때.
네, 여자친구가 아직까지는 착해서 제가 항상 아직까지는 착해요. 아직까지 착해서 제가 미리 항상 말을 하거든요.
네.
미팅장에 있을 때는 그 데이트는 못하고 내가 미팅장 갔다 와서 재밌게 놀아줄게. 현재는 그거 있는데, 근데 앞으로는 여자친구가 미팅장에 같이 오면 그게 또 하나의 데이트 아닐까요?
그럼 빨리 데리고 가야지 뭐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혹시 리더님도 애니리더 데려가시나요, 요즘에?
아니요. <laughs> 집에서 집에서 애 봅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그래서 미팅장에서 지금 데이트하는 커플이나 부부들이 되게 보기 좋아가지고 저도 꼭 같이 오고 싶어요.
저도 되게 부러워요.
그러면
꼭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굳이 다른 데서 데이트 안 해도 돼요. 감사합니다.
현실 점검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리더님 어떻게, 리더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저희 팀에 직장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항상 저희 사업이 복제 사업이라고 하잖아요.
네.
복제 받을 때 현실 점검을 제2의 수입원, 은퇴 2의 삶이라고 저도 배웠어요.
네네.
배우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해야죠.
해야죠. 그래서 해봤습니다.
네.
20대 친구들한테. 근데 다양한 친구들 반응이 있더라고요. 나는 아직 취업도 안 했다. 근데 무슨 은퇴 2의 삶이냐라는 친구도 있는가 보면, 나는 작년에 취업했는데 아직은 그런 걸 생각하기 이르다. 물론 그 말을 하면서 저도 잘 마음에 들어오지 않았고, 또 요즘에는 좀 접근하는 방법을 좀 바꾼 것 같아요.
그래요?
요즘에 좀 제가 하고 있는 게 20대들 모임에서 그런 좀 지루하고 따분한 얘기 말고 어떻게 마음에 좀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풀 파티라든지 아니면은 할로윈 파티?
좋네요. 네네.
20대들이 좀 즐길 수 있는 문화, 콘텐츠를 좀 많이 이렇게 홍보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따분한 이야기 말고.
그런 것들을 좀 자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리더님이 따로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주변 친구들이라든지 직장 동료라든지 함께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계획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예능 중에 좀 좋아하시는 예능이 있어요.
TV 안 봅니다. TV만 볼 새가 어딨어요?
사업하시 처음 하시는군요.
당연하죠.
그러면 20대 순환 힘듭니다. <laughs> 요즘에 활동적이면서 즐길 수 있는 예능이 런닝맨이에요. 런닝맨.
런닝맨.
런닝맨이 뭐냐면
런닝맨 초등학생 보는 거 아니에요, 런닝맨?
런닝맨이 그렇게 재밌대요. 실제로 해보면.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20대 분들을 초대해서 실제로 등에다 이름표를 달고 뜯고 뜯으면 선물로 암웨이 제품을 드리는 그런 것도 기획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요리 경연대회, 젊은 분들 중에 요즘에 요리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진짜. <laughs> 재밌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요리 경연대회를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맛있는 요리에서 저도 한번 초대해주세요.
20대 분들 초대하시면 제가
<laughs> 아, 1+1으로 가야 되는군요. <laughs> 참나. 좀 듣기로는 지금 너무 슬림하시게 몸매가 훌륭하신데, 그 전에 못 받을 정도로 굉장히 이랬다고.
그 혹시 정부의 소속 어디죠?
저 위에 계시는 분인데.
<laughs> 굉장히 궁금하긴 하지만 제가 바디키를 하기, 그러니까 저희가 바디키 다이어트를 바디키라고 하는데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제가 79kg였어요.
<laughs> 오,
근데 그때 여자친구 너무 만들고 싶은데 소개팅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안 들어오죠.
이유가 뭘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우연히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봤는데 저라도 해주기 싫었을 모습이었어요.
네. 아, 네.
곰 한 마리가 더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큰맘 먹고 바디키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10kg를 뺐고, 뺀 이후부터는 제가 저 소개 좀 시켜줘 하지 않아도 소개팅을 7번을 제가 스테이크를 7번 먹고 드디어 7번 스테이크 먹은 만에 여자친구가 만들어졌어요.
10kg? 오. <gasps> 들어왔어요? 우와, 축하드립니다.
훌륭하세요. 암웨이 제품 중에 사실 뭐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리더님 가장 좋아하는 제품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거 좋아할 것 같아요?
더블엑스?
아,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더블엑스 좋아하잖아요. 우리 Z 제품. 근데 저는 더블엑스 물론 좋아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쏘팔메토, 쏘팔메토.
쏘팔메토요?
들어보셨어요? 쏘팔메토?
아, 그쵸. 들어봤지만 리더님 너무 젊으시잖아요.
아, 그렇죠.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보기와는 다르게 제가 전립선이 조금 약해서 <laughs> 일찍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장가 가겠어요? <laughs>
<laughs> 일찍부터 지금 챙겨 먹고 있습니다. 챙겨 먹는 이유는 화장실 되게 자주 가요.
아, 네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장거리 이동할 때는 물도 안 먹고 음료수도 안 먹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장실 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서 되게 불편했거든요.
아, 음, 음. 어떻게, 지금 좀 개선이 됐어요?
지금 먹고 나서는 훨씬 나아졌어요.
어, 음,
화장실 확실히 덜 가고 물을 많이 마셔도, 그리고 소팔메토를 먹다 보니까 소변이 쉽게 됐어요.
네.
가리랑 이렇게 코큐텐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좋다. 남자들한테.
뭐에 좋아요?
먹어 추천해 보시고 그분들한테 후기를 한번 들으시는 걸로.
<laughs>
저한테 듣고 싶은 건가요? <laughs> 듣고 싶으신가요?
예. <laughs> 네.
<laughs>
뭐가 좋은지 난 좀 24시간 안 자도 된다.
그럼요. 활력이 정말 넘쳐납니다.
아, 지금 오늘 토크 어땠어요?
간만에 이렇게 회사 안 나가는 날 동탄을 두 번째 와봤거든요.
아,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신혼집을 여기에서. <laughs> 어때요? 살기 좋지 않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좀 지방에 있는데 지방은 좀 항상 올라오고 싶은 욕구가 있었거든요.
네네. 그쵸. 올라오셔야죠. 가까이, 수도선이 가까이 계시면 아무래도 더 좋지 않나요?
가까이 있어야 얼굴도 자주 뵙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그럼요. 리더님 결혼해서 이 가까운 곳에서 함께 또 멋지게 사업하는 그날 또 상상해 보게 되네요. 그래, 오늘 토크 너무 재밌었고요. 또 이렇게 좋은 얘기 대화 나누니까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큰 앞에서 다시 또 찍기로 해요. 감사합니다.
님도 한번 저도 여쭤봐도 돼요?
Why I'm here? 아니, 나 잘 살고 싶어서.
<laughs> 이전에 아예 없으세요? 그러면 지금 말해.
<laughs> 나는 모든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암웨이 선택했어요.
편집해주세요.
<laughs> 좋아하는 제품이 어떤 제품이에요?
아, 그래, 잘 살고 싶.
지금 바꿀까요? 아니면 그대로 한 번 더?
그건 리더님이 알아서 하세요.
음, 그건 네 맘대로 하세요.
좋은 거. 잠깐만요.